있던 곳에 가기 싫어?
그럼 어디 가고 싶어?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집에 가고 싶어. 어, 시설은 왜 가기 싫어?
어?
왜 하랑이 있던 시설은 가기 싫어?
어, 거기
아, 거기 가기 싫어? 왜 선생님이 혼내?
응.
선생님이 때려?
응.
하온이도 그렇게 때렸어?
응.
어, 어떻게 때렸어? 어떻게?
아, 손으로 이렇게 때렸어?
어, 그럼.
안녕하십니까. 원가정인권보호연대 시청자 여러분. 어, 오늘 또다시 사천에서 올라오신 부부를 모시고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하랑이, 하온이 아빠, 엄마가 어떤 상황을 겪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요. 어, 올라오시느라고 많이 힘들었을 텐데, 어, 지난번 영상을 찍고 나서 어떤 마음인지 어, 편안하게 한 말씀 먼저 듣고 이야기하기로 하겠습니다.
음,
엄마부터.
어, 지난번 영상을 찍고 이제 다시 한번 이 상황을 생각을 했는데 어, 그냥 너무 억울하고 그냥 이 상황이 너무 다 원망스러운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아빠는 어떤 마음이세요?
음, 일단 이제 그때 당시 저희 상황을 전부 다 알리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제 나부협 카페나 뭐 이런 기타 다른 시민단체들의 그런 응원을 많이, 상당히 많이 받았고요.
음, 네, 네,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를 믿고 이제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분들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많은 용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아무튼 어렵고 실망스럽고 절망적인 상황이지만 그래도 또 한편으로는 희망과 용기를 얻었다는 데 감사하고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궁금한 것은 어, 경찰 조사를 어, 하랑이 하온이 엄마가 받았는데 그 경찰서에서 뜻하지 않게 아이가 늑골이 부러졌다고 그랬어요. 몇 군데가 부러졌다고 그랬죠?
어, 늑골이 오 번, 육 번, 칠 번이 부러졌다고 그때
그게 다 금이 간 상태로 나온 거죠.
음, 부러졌다고 저는
완전히 부러진 거로 금이 정도가 완전히 부러지고 그 아이가 어 그렇게 늑골이 부러졌는데 그것이 이제 지난번 처음에 아이가 분리됐을 때 양팔이 부러진 때 그 조사받고 검사를 다 받았잖아요. 그 병원이 어디서 병원에서 받았죠? 최초에?
최초에는 일단 경남 사천에 있는 네, 병원에서
음, 그 이름이?
하나병원이었어요.
어,
아, 그,
최초로 병원에서 받고 엑스레이 검진을 다 받고 정밀하게 한
그건 최초로 찍은 사진을 찍은 곳이 하나병원이에요.
하나병원이고 그 이후로 추가로 찍지는 않고요.
네, 그 하나병원에서 이제 아이가 골형성 부전증이라는 그거 의심, 의심이 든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진주에 있는 경상대 병원으로 가서 이제 거기서 다시 사진을 찍었어요.
음, 그렇죠. 예. 음. 사진을 찍은 거죠.
네.
그러니까 하나병원에서 찍은 것은 골형성 부전증일 수 있다.
네.
그런데 그게 부러진 게 나오니까 다시 한번 정밀 어, 경상대 병원으로 가니까 좀 상급병원에 가서 찍었는데 거기서 또 현재 엑스레이상에 나온 두 개 부러진 것만 나왔지 다른 데 어떤 이상 소견은 있었나요?
네.
없었나요?
그 당시에 제가 데려갔을 때는 팔만 찍고 더 그 다른 거는 그 다른 소견은 없었습니다.
음, 팔에만 문제가 있고 전체는 찍었는데 팔만 문제가 있다는 거죠?
제가 갔을 때는 전체를 찍지 않고 팔만 찍었었어요.
아, 팔만 찍고 최초에 하나병원에서 찍은 그 엑스레이를 보고 그 판단한 거죠.
네. 네.
뭐 따로 찍어도 특별한 거 없을 거다고 소견이 보이니까 병원에서 일단 안 찍었다는 거죠. 경상대 병원은.
네, 경상대 병원에서도 팔만 찍고 했습니다.
음, 그리고 의사가 소견을 봤을 때 뭐 여기서 찍거나 저기서 찍거나 그 상황 엑스레이 상에는 정확하게 나올 텐데 어, 아이가 골 이쪽에 어, 오, 육, 칠 번이 갈비뼈가 부러진 거가 나오는데 그거를 보고 어, 어떤 마음이 드셨어요?
네.
경찰이 그걸 갖고 알고 있냐 추궁을 바로 했어요? 아니면 경찰에서는 이 사실 당신들이 부러뜨리는 거라고 단도직입적으로 추궁했어요? 아니면 이게 왜 그런 거냐 물어봤어요?
어, 그 당시에 부러졌는 걸 알고 있냐고 저보고 물었었고요.
어,
네. 그, 그리고 저는 몰랐다고 했고, 네.
음.
그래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경찰은 그렇게 부러진 것이 어, 최초 분리될 때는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분리된 이후에 부러진 거로 충분히 이제 미루어 볼 수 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찰에서는 이거를 부모가 최초로 양팔이 부러졌을 때 원인 불상으로 부러진 이 팔뚝의 거와 연관지어서 뒤늦게 발생한 사건까지 다 거기다가 덤터기 씌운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런 마음이 들었을 때 우리 아빠는 그 얘기 듣고 어떤 마음이 들었습니까?
네, 일단, 음, 경찰이 굉장히 편파적인 조사를 하고 있다고 저는 그렇게 느꼈고요.
네.
어, 이게 진짜 진범을 어떻게 보면 경찰이 알 수도 있는데, 네, 그 조사를 제대로 할 수 없는 인물로 좀 판단이 되고, 그리고 제가 더더욱 그렇게 느낄 수밖에 없는 게 무엇이냐면은, 저희가 사월 십이일에 아이랑 분리가 되고 난 다음에, 이제 신고했었던 병원 경상국립대학병원에서 사월 이십일에 팔이랑 두개골이랑 흉부랑 전신을 다 찍고 팔 이외의 다른 부위에는 기타 이견 소견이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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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분명히 소견서에 기재가 되어 있었어요.
음. 아, 그래, 경상대 병원에서도 또 한번 찍었긴, 찍었을 때 전체는 찍긴 다 찍었다는 얘기인가요?
네네네. 네네. 저희랑 분리된 지 한 팔 일 후에 찍었고요.
어, 어, 아, 아, 그 이후로 팔 일 후에, 어, 최초로 갔을 때 안 찍었지만 나중에 분리된 후에
네네네. 네네네.
그랬을 때도 이상이 없었잖아요.
네, 이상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경찰에서는 무슨 근거로 이 부모가 어, 갈비뼈까지 부러뜨렸다고 생각을 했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고 납득이 안 되는 어, 그런 사유로 그냥 무조건 혐의를 뒤집어 씌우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이번에 찍은 영상 이전에도 음, 우리가 먼저 올린 영상에서도 봤지만 두 분은 굉장히 어, 억울한 부분도 있고 또 애매한 부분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최초의 원인 불상으로 양쪽 아이가 어, 팔뚝이 부러졌어요. 밑에 하온이가. 어린아이가 팔이 부러져 있는데 그때 정황이 어린이집일 수도 있고 또 집에 이틀 동안 들어 어, 토요일이나 일요일 날 어, 와서 하루씩 일하는 그런 외지인 보모, 가정 가사 도우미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제삼자가 그렇게 있을 수도 있는데 전혀 거기에 대해서는 혐의도 안 두고 처음부터 그냥 특정하게 부모로 한정을 짓고 특히 아빠에 대해서 혐의를 두는 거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최초부터 경찰은 무조건 이 부모가 특히 아빠가 범인일 거라고 단정을 짓고서 계속 수사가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연장선상에서 말도 안 되게 터무니없이 분리된 이후로 아무 문제가 없이 소견상에 엑스레이상에서도 특이사항이 없는 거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뒤늦게 갈비뼈가 골절이 됐다. 오, 육, 칠 번 갈비뼈가 완전히 부러졌다는 그 사실을 부모한테 또 뒤집어 씌우려고 하는 거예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너무나 객관성을 잃어버리지 않았나. 경찰 수사가 편파성을 갖고 있지 않나. 여기에 의심이 되는데 엄마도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어떤 심정인지.
어, 그 앞에서 말했다시피 저희는 아이와 분리되고 이제 사월 이십일 이후에는 만난 적이 없었습니다. 또한 그 사실을 알게 된 것도 최근이고 나중에 알아보니 그 부러 병원에 가서 사진 찍은 달은 어, 칠월인가 팔월인가?
음, 칠월 십일일.
칠월 십일일이었고 거기서 이제 아이의 사진을 보니 흉부 여기 늑골이 부러졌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걸 보고 또 어,
충격, 충격도 받으셨죠?
네.
음. 자, 이 부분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볼 수 있도록 엑스레이 지금 보여드립니다. 자, 최초에 분리됐을 때 양팔이 부러진 그 엑스레이 사진, 그리고 그 이후로 또 처음에는 아무 이상이 없는 엑스레이 사진, 또 다음엔 지금 이렇게 어, 갈비뼈가 부러졌다는 그 엑스레이도 받으셨나요?
어, 네, 사진은 저희가 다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받았죠? 자, 그래서 그 사진, 받은 사진을 자, 이렇게 또 보여드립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이 한번 판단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게 시, 시점이 안 맞는다는 얘기죠. 음, 어떻게 강제로 분리된 상황에서 어, 그 이후로 이런 일들이 발생하느냐, 어, 이런 부분을 살펴볼 때 굉장히 억울한데, 그거를 갖고도 의심을 경찰에서는 시설이나 우선 공무원들이나 아버전이나 이 아이를 다루었던 그 사람들에 대해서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그거를 갖고 부모들한테 다 일방적으로 의심을 하고 있으니 이거는 객관성을 음, 담보할 수 없는 수사다. 그리고 만일 그렇게 가면 아, 우리는 그 경찰 공무원들에 대해서도 문제를 제기할 수 있고 어, 직권남용으로도까지 우리는 반드시 책임을 묻지 않을 수가 없다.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아빠가 어, 이런 억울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자, 이거 지금 지난번에 그 억울하게 아직까지 확인도 안 돼서 의심으로만으로도 어, 이게 조사를 받고 있는, 수사를 받고 있는 이런 상황, 재판을 아직 안 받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어, 수사 단계에서부터 이런 상황까지 발생이 돼서 만일 이대로 이게 만일 수사가 진행되고 이게 재판으로 넘어가면 이거 완전히 중죄인으로 만드는 거예요.
네.
형사 구속 사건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이게 말도 안 되게 어, 터무니없이 어, 이 경찰 공무원들이 함부로 자기들 실적을 올리려고 이렇게 잘못 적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분명히 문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억울한 상황까지 몰리고 있는데 어, 여기에 대해서 어, 아빠는 어떤 마음을 갖고 어떻게 대응하려고 생각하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우선 제가 아이 엄마가 경찰서에서 이제 늑골이 부러졌다는 얘기를 듣고 저도 덩달아 들었을 때 온 억장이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음,
저희는 그때 이제 사월 이십일에 뭐 특이 소견 없었음, 뭐 경상국립대학병원에서 그 소견서를 써줬다는 사실조차도 모르고 있었고, 칠월, 단순히 칠월 십일일에 늑골이 추가로 부러졌었던 그런 사실이 발견되었다.
음, 음.
이 말을 듣고 아, 그냥 이제 이거는 무조건 우리한테 씌우려는 거구나.
그러니까 사월 십일에서 칠월 일일가 삼 개월 후에 이런 게 있었다 이런 얘기잖아요.
네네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그럼 삼 개월 동안은 부모랑 전혀 접촉이 없었는데 근데 그 아이가 부러진 소견이 나왔는데 그걸 어떻게 경찰은 무슨 근거로 부모가 그것도 부러뜨렸다고 얘기하려고 하는지 이 수사한 경찰관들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요. 네네.
우리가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고요. 어, 그렇게 억울하게 어, 말도 안 되는 사유로 그렇게 뒤, 죄를 뒤집어 씌우려고 하면 절대로 우리는 용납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억울한 일이 있어요. 그러면 앞으로 이 문제는 어떻게 풀 생각인가요?
네, 이제, 아, 우리가 이 건에 대해서 알게 된 것도, 어, 사천시청에서 그 면접교섭을 시켜주지 않았고, 여기에 대한 사유를 정보공개 청구 통해서 묻는 과정에서 이 사천시청 쪽 사람들이 어, 말도 안 되는 사유로 비공개를 했고요.
음, 어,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변호사님이랑 이제 이렇게 행정소송을 걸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사천시청이 답변서랑 여러 가지 진료 기록들, 소견서를 보내는 와중에 그제서야 저희가 알게 됐습니다.
음, 음. 아, 행정소송을 했기 때문에 알게 된 거죠?
네, 그 전까지는 경상국립대 병원에서 사월 이십일 날에 이제 전체 사진을 다 찍었는지조차도 몰랐고요.
음, 어,
특이 소견이 없다라는 내용이 나왔었는지도 저희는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게 만약에 경상국립대학병원에서 사월 이십일에 흉부 사진을 찍지 않았더라면
음, 꼼짝없이 당할 수 있는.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절대로 간과할 수 없는 상황이라 판단을 했고요.
참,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네.
어, 여기에 대해서 이제 특히 첫째 아이, 저희 최근에 면접 교섭을 했는데, 네네네.
아랑이.
어, 하온이 그때 당시에는 이제 경찰 통해서 늑골이 부러진 걸 저희가 듣게 됐으니까 하랑이한테 저희가 물어봤습니다.
음, 음,
그 하온이 혹시 누가 때렸냐?
음. 어, 그러니까 처음에 앞부분에 영상 보여주는 그 하랑, 하랑이 그 사진.
네, 그렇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선생님이 때렸죠.
음,
어떤 선생님이 때렸죠? 그냥 선생님이 때렸죠. 어디 저번에 사천시청?
음, 음,
아니면 지금 하랑이가 있는 집? 음, 그냥 선생님. 계속 선생님, 어떤 선생님인지 모르니까.
음, 음, 음. 선생님이 때렸다. 음,
결론인즉슨 이제 하랑이가 보는 앞에서 하온이를 때렸다는 게 되는 거고요.
음,
네, 저희는 또 추가로, 어, 변호사님께 이제 고소장 작성비랑 이것저것 좀 더 드려가지고, 어, 고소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어, 고소를 또 해야 되면 또 변호사 비용이 추가로 또 들어갈 텐데, 어, 어떻게 지금 지난번 어, 변호사 비용도 좀 그럴 텐데, 어떻게 이번에 변호사 비용 낼 수 있는 형편이 되나요? 어떻게 됐나요? 현재 상황이 어때요?
음,
경제적으로?
음, 이 건에 대해서 저희가 뭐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서라도 마련을 해야겠지만요. 어, 실은 저번에 이제 변호사 비용이나, 어, 이번 사건들을 해결하려고 쓴 비용들이 상당히 많았었습니다.
음,
특히나 이제 저희, 제가 다니는 회사가, 어, 수출을 한 팔십 퍼센트 정도로 하는 회사인데요.
네,
뭐 코로나 때문에 매출이 급감되고, 그 다음에 여러 이제 해외 쪽 전쟁 때문에 그 전쟁 국가에 수출을 하는 것이 막혀버려 가지고, 네, 그래서 거의 회사가 폐업에 가까운 지경이 되었고요.
음, 음, 음,
지금은 거의 한 육 개월, 칠 개월 가량 연달아서 그 임금이 체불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 카드빚이나 대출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좀 연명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그래요. 어, 지금 상황을 듣고 보니까 직장 생활을 쭉 잘 해왔는데 상황이 어려워졌고요. 어려운 상황에서 임금 체불도 육, 칠 개월 되고 있는 상황. 또 지난번 소송비랑 또 이거를 통해서 어, 그 외에 어, 왔다 갔다 모든 재판을 받고 수사를 받고 모든 거를 제대로 못해서 어, 또 이렇게 서울에까지 여러 번 오는 과정에서 비용들이 많이 발생했습니다.
어, 이런 상황에서 고소비용, 고소를 당연히 해야만 될 상황인데 그 고소비용을 마련하기가 어려운 상황이라 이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 이 가정의 상황, 어려운 형편을 좀 헤아리시고 이런 문제는 좀 시정이 됐으면 좋겠다. 어느 가정이든지 이런 아동복지법과 아동학대 처벌법으로 어, 강제 분리될 수 있고 경미한 사안을 통해서 분리되고 또 원인 불상으로도 정확한 수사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어, 행정 편의주의로 인해서 일방적으로 경찰 공무원이든 그리고 시군구청 공무원들이든 어, 일방적으로 저기들이 유리한 쪽으로만 모든 상황을 몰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 사건은 저희들이 공분하는 게 뭐냐면 특별히 정확한 객관적인 증거가 있고 그 아이가 강제 분리된 이후에 어, 최초로 양팔이 부러진 것도 원인 불상인데 누가 범인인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두 번째 늑골이 부러지어서 오, 육, 칠 번 아이가 갈비뼈가 부러진 상황을 다 부모로부터 이게 원인이 됐다고 터무니없이 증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 무시해버리고 경찰이 자의적으로 단독으로 독단적으로 직권남용을 해서 엉뚱한 범인으로 몰아가고 있어요. 자, 이런 것에 대한 담당 이 누가 행위가 저질렀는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 범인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고소를 해야 되고, 이 부분에 대해서 경찰도 잘못된 편파 수사가 이루어지면 그분들에 대해서 우리는 책임을 묻기 위해서 법적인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가정을 돕기 위해서 하랑이 하온이 온 가정으로 복귀하는 과정에서 이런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영영 돌아오지 못할 수 있는, 한참 후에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도 모르는 너무 끔찍한 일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번 사건을 여러분이 지금까지 쭉 지켜보시고 이 부분이, 이 부부가 최초로 뭐 그런 일이 발생했을 때는 부부 간에 좀 문제가 있었지만 그러나 그 이후로 다 좋은 관계로 회복이 됐고 또 그 상태에서 터무니없이 오해가 쌓이고 잘못 누명이 씌워질, 씌워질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이 문제는 저희가 아동 인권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또 진실을 가리는 차원에서 법적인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는 이런 부모의 입장을 지지하고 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 어려운 형편이지만 고소하려고 할 때 고소비용, 변호사 선임하는 문제가 있는데 이 부분을 어, 시청자분들께서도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십시일반 조금씩이나마 소액이나마 후원해 주시면 이 가정에 큰 힘이 될 거라고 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하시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엄마도 이제 한번 호소하는 마음으로 진실된 마음 한 말씀 해주세요.
지금 감정이 너무 복잡하고요.
어, 뭐라 말해야 될지 지금 너무 복잡해가지고 뭐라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정말 너무 억울한 부분도 많고 어, 저희가 어, 아이들 볼 때마다 만나고 헤어지고 만나고 헤어지고 그런 거 자체가 지금 너무 힘든 상황도 있고요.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음, 아무튼 많이 힘든데 이 가정을 좀 어려운 상황을 좀 호소하고 있어요. 자, 아빠가 이제 마무리로 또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음, 경찰들이 더 이상 편파적인 조사를 할 수 없도록, 그리고 시청 아보전이나 경찰들이 더 이상 이렇게 아동을 납치를 해가지고 그 억울한 누명을 우리 부모에게 더 이상 덤탱이 씌우지 않도록, 또는 이제 우리와 같은 이제 억울한 부모님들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이 사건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지켜보고 있다는 그런 사실을 저들이 알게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만큼 이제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좀 많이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들이 어, 객관적인 증거 없이 터무니없이 주장하는 게 아니고 어, 의심만으로, 정황만으로, 느낌만으로 이 부모가 중죄인인 것처럼 자꾸 몰아가고 있는 상황이 보이기 때문에 안타까워하는 거예요. 아동학대의 혐의자로 신고가 됐을 때 어, 이런 불이익을 당하는 상황, 우리는 다른 사례도 봤는데 특히 이 가정은 어, 강제 분리된 이후로 말도 안 되게 아이가 시설에서 제대로 보호를 못 받고 갈비뼈가 세 개나 부러지는 사건이 벌어졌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한 책임을 그 시설에 있거나 그 사람들, 관리하는 사람들한테 묻질 않고 경찰이 터무니없이 전혀 이 부모들은 완전히 뭐 장님인 것처럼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 천칭인 것처럼 몰아갖고 그냥 부모들한테 다 덮어씌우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는 반드시 법적으로 시비를 가려야 될 거라고 보고 책임자들을 찾아내서 법적 처벌을 받아야 된다고 봅니다. 여기에 대해서 소송을 진행하는데 소송 비용이 지금 어려운 상황이니까 시청자분들께서 이게 내 가정의 일이다 생각하시고 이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후원도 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